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우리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같이요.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아멘. 성경에는 우리에게 너희들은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는 식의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신약에는 그런 내용들이 훨씬 더 많이 있죠. 이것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니까 너희는 이렇게 하라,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 우리가 이렇게 하라 그랬다 그래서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일까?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을까? 그것 좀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우리에게는 무엇보다 말씀의 의도를 잘 파악하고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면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부르지만 이방 종교를 믿는 것과 똑같은 그런 행위를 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의도와는 전혀 반대 방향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부모님이 자식이 염려가 돼서 하는 그 말씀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면 자식은 듣자마자 화부터 내지는 않을 거예요. 아, 왜 저런 말씀을 하시지를 생각을 하게 되는 건데, 그걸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 감정과 자기 기분으로 그걸 듣게 되면 결국은 의도와 상관없이 자기만의 생각으로 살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를 제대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말씀들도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앞부분에 있는 말씀과 연속해서 이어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생뚱맞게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내용을 새롭게 해석을 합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실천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게 우리의 기본 바탕에 깔려 있어요. 내가 실천해서 뭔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 인간의 실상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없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전하기 전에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어요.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성경이 우리 보고 그냥 죄인이라고 그러지? 태어나서 응애응애 하고 있는 아이한테도 그냥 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다면 그 아이는 뭔가 행동을 했기 때문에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개가 새끼를 낳으면 그 강아지잖아요. 그 그것도 개잖아요. 사람이 사람을 낳으면 사람이에요. 죄인이 죄인을 낳으면 그냥 죄인이에요. 뭔가 행위를 해서 죄를 지으면 죄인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면 죄가 무언가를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돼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거거든요. 근데 자꾸 회개하라 그러니까 뭔가 윤리와 도덕적인 것을 자꾸 뉘우치고 반성하는 쪽으로 자꾸 유도를 하려고 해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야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인데 뭔가를 반성을 하고 왜 후회를 하고 왜 뉘우쳐야 돼요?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죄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이라는 거죠. 세상이 말하는 죄인의 개념과는 다른 거니까 다르게 이해를 하셔야죠. 근데 이걸 생각하지 않고 내가 이걸 열심히 실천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다. 내가 열심히 실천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성경의 의도를 모르고 있는 거죠. 사람은 예수님의 피로서 구원받을 수 있는데 그 인간의 실상, 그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그 의로움에 대해서 전적으로 무능력하고 수준 이하예요. 왜요? 자기를 위해서 사니까요. 의에 대해서는 전혀 무능하다면 성경의 어떤 말씀도 마음만 먹으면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가 실천할 수 있다는 방식으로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무엇을 하라, 무엇을 하라고 얘기했다고 할지라도 그게 그런 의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실천을 하라는 의도로 말씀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은 오직 믿음으로만 실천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되어지는 것이라면 그것은 인간의 열심과는 상관이 없이 믿음이 모두 다 이룬 것이기 때문에 인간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 이렇게 표현해야 될 것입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어떻게 우리가 가만히 손 놓고 있는데 믿음이 다 알아서 하느냐. 그렇지 않고 사람이 믿음을 받아서 그 믿음에 사람의 열심을 보태서 하나님의 실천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그렇게 될 수 없다, 그럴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인간은 아무런 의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의를 이룰 수 없습니다. 이런 시각에서 오늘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내용을 본다면 우리에게 실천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게 돼요. 일 절에서 형제를 사랑하자, 이 절에서 손님을 잘 대접하자, 삼 절에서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걸 금방 알게 되잖아요. 설교할 때 여러분 형제를 사랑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성경에 사랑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라고 이야기하면 성경의 의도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무지한 거죠. 지난주에 히브리서 마지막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기쁘시게 어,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다. 그랬어요. 죄와 관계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다 태워버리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해서 소멸하는 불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우리는 죄와 깊은 연관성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태워버리신 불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 태워버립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살아있어요. 이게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하나님의 기적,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은혜를 받자 그러잖아요. 은혜를 받자고 뭐, 뭐, 뭐 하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고 그 은혜가 우리를 살리고 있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삼 장에서 뭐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손님을 대접하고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자, 이 말로 지금 시작하는 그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은혜를 받았으니까 사랑을 실천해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은혜를 나타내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묻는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형제 사랑으로 드러나게 되고 손님 대접으로 나타나게 되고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삶의 모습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그런 은혜 받은 사람으로 살고 있는가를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안다, 은혜를 받았다 이 말을 쉽게 할 수가 없어요. 왜 쉽게 할 수 없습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다면 형제를 사랑하고 손님을 잘 대접하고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고 용서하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는 삶을 살아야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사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산다면 그 말은 뭐예요? 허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은혜 받은 자로서 여러분의 삶에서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 보니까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라고 하는데, 형제 사랑한다고 말할 때 누가 우리의 형제이지요? 그리고 또 형제 사랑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사, 사랑하는 것이 사랑인가? 그걸 좀 생각을 해보죠. 예배당에 출입하는 사람들은요, 구제하고 이웃을 돕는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겨서 경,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뭐 쌀이나 먹을 부식품들을 나눠주는 것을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사람을 뭐 돈으로 돕거나 구제하는 것을 사랑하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난주도 보니까 뭐 어떤 분이 오십 대 된 여자분이 봉투에다가 오천만 원 넣고 이렇게 편지 써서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불쌍 뭐 코로나 십구로 어려운 사람들 가정을 도왔으면 좋겠다고 오천만 원 동사무소에 맡기고 갔어요. 그게 형제 사랑이겠느냐 이 말이죠. 성경이 말하는 형제 사랑입니까? 성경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했지 세상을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돈으로 물품으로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은 기독교이기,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해야 되는 일이에요. 우리 주변에 불쌍한 사람이 놓여져 있는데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도와야 되고 또 무슨 종교를 가졌든 무슨 신앙을 하든 간에 아무 상관없이 다 돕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우리 보고 그런 사랑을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라고 했어요. 형제를 사랑. 여기서 말하는 형제란 누구일까요? 피를 나누고 부모가 같은 사람을 형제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정신으로 천국을 소망하면서 본향을 향해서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람을 형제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같이 예배당에 모이면 형제라고 그러고 자매라고 부르잖아요. 같은 공동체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지만 성경이 말하는 형제라는 그 개념은 예배당에 출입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정신으로 하나가 된 사람, 예수를 위해서 모두 걸게 한 사람, 그를 위해서 살고 있는 사람을 형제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이도 상관없고 성별도 상관없습니다. 오직 누구를 따라가느냐만 기준이 되어서 형제라고 부르는 거죠. 이런 형제에 대한 사랑은 어떨 때 보여지느냐? 자기 유익을 포기할 때 보여지는 거예요. 자기 유익을 포기할 때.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 비유에서 보면요, 예수님께서 누가 참 이웃이냐고 말할 때 그런 비유를 말씀하셨죠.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의 옆을 지나가는데 제사장과 레위인은 못 본 척하고 지나가 버렸어요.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못 본 척하며 지나갔어요. 피를 흘렸다는 이야기는 위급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갔어요. 왜 피한, 왜 피해 갔겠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사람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자기 손에 피를 묻히는 번거로운 일이 발생할 수 있고 그 사람을 도와주게 되면 나에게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못 본 척하는 거예요. 눈을 돌리게 되는 거죠. 근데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줬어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그 사람의 그 앞으로의 치료할 것들까지 다 도와줬어요. 이건 뭡니까? 그가 자기의 유익을 포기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기에게 어떤 손해가 생기고 번거로움이 있다고 해도 개의치 않고 감수하겠다는 것을 전제한 행동이 돕는 거죠. 이걸 두고 형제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거죠. 교회 공동체는 형제를 이렇게 사랑하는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라는 것은 우리에게 형제를 위해서 너 자신의 유익을 포기하는 자로 살 수 있는가 그렇게 묻는 것과 똑같습니다. 형제를 위해서 너의 유익을 포기할 수 있어? 그런데 나의 유익을 포기하지 못하고 이렇게 내 중심으로 살겠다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 사랑하겠다는 것, 그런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형제 사랑은 나의 유익을 포기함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형제를 사랑하라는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자신의 유익을 포기한 사람이다. 이렇게 바꿔서 표현해도 좋겠습니다. 자기 유익을 내려놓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나오게 되는 거죠. 당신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느냐? 당신은 당신의 유익을 내려놓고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기를 원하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형제를 사랑한다고 해서 세상에서 유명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칭찬하는 것도 아니고 손해보는 길이고 번거로운 길이고 불편한 길이에요. 이걸 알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살고자 한다면 그 사람이 바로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자입니다. 고린도전서의 사랑에서 나오듯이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비하고, 그 이유가 뭡니까? 형제를 사랑하고 자기의 유익을 후치 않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일 절에 보니까 또 이런 말이 있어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그래요. 이 말은 계속하라 그래서 이렇게 많이 많이 하라는 그런 의미입니까? 그런 의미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왜 계속하라는 말을 했을까요? 매일매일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 살아가라는 그런 의미겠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세상 안에서 크고 높은 사람이 되기를 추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사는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라, 그런 의미입니다. 세상에서의 삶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을 목적으로 두고 그렇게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어느 정도 주사랑교회에서 말씀을 들었으니까 이런 질문을 하지 않겠죠. 그럼 목사님, 세상에서도 높은 사람도 되고 하나님 말씀도 순종하면서 형제도 사랑하고 세상에서도 그렇게 우뚝 서는 그런 사람이 되면 되지 않을까요? 양다리 걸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반대편에 있어서 둘 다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뜨거운 차가운 커피를 어떻게 마시겠어요? 뜨거운 차면 뜨거운 차고 차가운 차면 차가운 차지. 뜨거운 차가운 커피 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런 사람 생각이 뭡니까? 마치 지옥에서 천국의 삶을 살고 있다는 그런 사고방식이에요. 둘 중에 하나는 포기될 수밖에 없는 극단의 선택이에요. 이쪽 끝 아니면 저쪽 끝이에요. 그러니까 참 어려운 문제죠. 이 절에 보시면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손님이라는 것은 뭐 우리 집에 내가 초대해서 불러온 그런 손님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 상관이 없는 상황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을 이야기해요. 아브라함이 길가에 앉아서 부지 중에 손님을 만나서 대접했더니 그분이 천사였더라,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손님 대접은 예수님에게 대접을 받은 사람에게서 보여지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우리가 먼저 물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대접을 했느냐. 예수님이 여러분, 여러분에게 무슨 대접을 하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대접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죄 때문에 영원한 죽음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그냥 사람, 죄인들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버리고 죄인인 우리를 살려내셨습니다. 그 죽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대접을 받게 되었습니다. 칭의란. 의롭지 않은 사람은 의롭게 대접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의 대접이 우리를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자로 살게 하는 거예요. 내가 대접을 그렇게 받았으니까 남을 그렇게 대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편에 서서 산다는 것은 거룩한 삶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구별된 삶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다를 수밖에 없어요. 삶에서 구별이라는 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른 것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나 자신만 사랑하는 본성 자체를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아서 나만 사랑하지 않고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나 자신만 사랑하고자 하는 그 본성이 하나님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기 때문에 다스림을 받는 그 순간에는 형제를 사랑하고 손님을 대접하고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절대 사람은 자기 목숨을 남을 위해서 던지지 않잖아요. 근데 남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던지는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는 것은 형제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면 내가 원하고 내 이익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살아가지 않게 된다. 저는 절대 제 유익을 위해서 살지 않겠습니다. 그런 결심을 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때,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를 다스려 나갈 때 드러날 수 있는 덕목들이에요. 나에게 손해가 되고 번거로움이 발생한다고 해도 그것을 거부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내 본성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삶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 그걸 보고 성령의 열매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성령의 열매보다는 다툼과 분노와 시기와 갈등과 화냄과 이런 것이 우리 삶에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은혜의 산물이 아니죠. 근데 은혜 받았다고 하는 우리에게서 여전히 다툼과 분노와 시기가 나타납니다. 그런 자신의 부족함을 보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십니까? 다투고 분노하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당연하게 생각하십니까? 사람이니까 뭐 당연하지 뭐 화낼 수 있지 뭐 당연히 남을 미워할 수 있지 남의 것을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것이 바로 이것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형제를 사랑하고 손님을 접대하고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고 결혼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왜? 내가 그런 사람을, 그런 사람을 살지 못하고 내가 그런, 과거에 그런 사람이었으니까 이제는 나를 변화시켜달라고 바꾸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죠. 그리고 그 삶을, 바꿔지는 삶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되겠죠. 나의 변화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예배당에 오십이 주 일 년 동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교회에 나오게 되는 것은 그냥 습관입니다. 습관입니다. 나를 변화시키기를 소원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나의 노력으로 변하는 것은요, 찰나예요. 잠깐 하다 그냥 말잖아요. 우리가 결심하면 삼 일 넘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뭘 해도 쉽지 않아요. 운동을 해도 뭐 쉽지 않은데 내 마음을 바꾸는 것을 그렇게 삼 일 만에 바꾼다고요?
여러분 자신이 변화되지 못한 모습들이, 잘못된 모습들이 있다면 그걸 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제가 이거 혼자 견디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해야 되잖아요. 우리 힘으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형제를 사랑하는 게 어떻게 그렇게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그냥 되어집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하는 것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나만을 사랑하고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나 자신을 미워하는 것이 되어버려요. 자기 사랑에 파묻힌 자신을 미워하기 때문에 그런 나를 다스리고 징계해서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달라고 소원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예수를 쫓는 것이 되는 거예요. 자기 부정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왜 안 들어주시겠어요? 근데 엉뚱한 거를 자꾸 이야기하니까 뭐 하나님은 뭐 응답하시는 기도가 있고 응답하시지 않는 기도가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엉뚱한 소리를 자꾸 하게 되죠. 자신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는 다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자의 소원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소원 역시 다르겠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이야기해요. 기도해도 자기에게 필요한 것만 기도해요. 그래서 기도의 끝에는 항상 주시옵소서예요. 뭘 달라고 자꾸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도를 뭐라고 이야기해요? 깡통 기도라고 그러잖아요. 각설이 기도라고 그러잖아요. 자꾸 하나님 앞에 뭘 자꾸 달래요. 뭔가 항상 부족하고 뭔가 항상 모자랍니다. 하나님이 이미 먹고 살 것을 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건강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자꾸 다 더 달라고 자꾸 이야기해요. 초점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고 잘못된 정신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소원은 다릅니다. 그 사람의 기도는 자신의 유익을 내려놓고 자기보다는 형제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형제가 함께 예수를 향하여 손잡고 가기를 기도합니다. 신앙의 모습으로 형제와 동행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소원하고 기도하는 것을 보면 여러분은 누구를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을 적어보라 그랬잖아요. 노트에 적어보면 난 나를 사랑하는 자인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금방 알게 돼요. 내가 나를 사랑하면 살았구나. 이게 바로 죄구나. 그걸 깨달으면 하나님 이렇게 살지 않도록 나를 좀, 나를 좀 다스려 주십시오. 그것이 신앙이 해야 될 기도예요.
신자는 자신의, 자신을 고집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유익을 포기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는 것에 모든 마음을 두고 살아가게 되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는 겁니다. 내 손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게 오는 피해를 개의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자신을 바라보고 사십니까? 세상 속에 서 있는 자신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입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말씀도 무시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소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의 마지막은 성경이 말한 대로 다 태워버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받는 심판 그것밖에 없어요. 하지만 세상의 좋은 평가를 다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 속에 사는 사람이에요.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예수님, 그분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이 진정한 신앙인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교회인 되지 마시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우리는 이 길을 걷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부자는요, 당시에 화려한 옷이라고 하는 자색 옷을 입었어요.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지였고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주워 먹고 살았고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의 피부가 헐어있는 그 부분들을 핥아먹는 비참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부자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나사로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누가 맨정신에 거지 나사로로 살고, 살고 싶겠습니까? 근데 그 마지막을 보면요, 결국 부자는 음부의 고, 그 고통의 세계로 들어가 버렸고, 그는 자신이 가진 것에 눈이 멀어서 하늘을 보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많이 가지면 남들도 어, 덥고 내가 많이 가지면서 여유롭게 살 줄 알았지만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이 가지고 싶은 그 마음에 눈이 멀어버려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결국은 음부의 고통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비록 거지라고 해도 그 마지막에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영원한 천국의 삶을 살았습니다. 땅에 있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보았어요. 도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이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고 그 천국의 삶의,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세상에서의 자기 유익을 포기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에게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세상을 다 포기해도 두렵지 않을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주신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포기되어져야 될 것을 하나씩 하나씩 지어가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길이 우리가 남들과 구별되어 가는 거룩한 길입니다. 우리가 걸어야 될 길입니다. 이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가라고 한 그 좁은 길을 마다하고 그냥 넓은 길을 가버렸습니다. 넓은 길을 가면서도 좁은 길을 향하여서 혀차면서 불쌍하다고 말하는 것이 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불쌍함에도 불쌍함을 깨닫지 못하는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